치고 달려라. 한국 시리즈까지 해서
1차전부터 5차전까지.
하면서 LG가 4승 1패로 KT를 이기고 <laughs> 정말 죄송하지만 아무튼 LG가 29년 만에 한국 시리즈까지 우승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아!
근데 저는 진짜 3차전 뒤집힐 때 그렇게 나올 거라 상상을 못했기 때문에.
더 웃긴 거는 3차전 이겼을 때도 욕을 그렇게 했어.
그러면
뭐요?
자,
그때 고우석 불쇼한 순간이 <laughs>
아, 그건 그 맞습니다. <laughs> 저도 욕했습니다. <laughs>
그때까지만 해도.
저희는 오늘 총성하는 전쟁터이기 때문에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그럼 그 문제의 3차전 얘기부터 해볼까요?
좋습니다.
네.
자, 저는 저 형 인스타 팔로우를 하고 있잖아요.
이거는 해봐야 할 가치가 있죠.
저 형이 인스타 스토리에 남긴 말이 승리 당했다라고 했어요.
승리 다 했다.
승리 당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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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정도면 LG팬 맞아요?
언제 올렸습니까?
<laughs>
언제?
3차전 끝나자마자.
끝나자마자?
오지환이 홈런을 쳤을 때 느꼈던 거는 이게 저도 이게 보면서 오지환이 잘 친 게 맞는 건지 아니면은 그러니까 그때가 맞죠?
맞아요. 맞다고!
그러니까 맞고 그때 마무리가 누구였었죠 그때?
<laughs>
김재윤이요.
김재윤?
김재윤이요?
<laughs>
김재윤이 실투를 한 건가?
그래서 삼성 갔나?
그래서 삼성 가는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
<laughs> KT가 포기한 걸 수도 있어. <laughs>
전 마지막 기억이 그 <laughs> 홈런입니다.
잘했어요. 후!
아니 왜냐면 그럴 만했던 게 김재윤이 초구 직구였나 그랬을거든요 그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laughs>
예, 정확히는 말하자면은 원볼까지 던졌어요.
응?
원볼까지 던졌죠?
그리고 던졌어. 그게 하필 실투야.
아,
실투야.
그렇죠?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너무 복합적으로 섞여서 담장을 넘어가니까 아니 나는 왜냐면 실투에서 쳤어도 오지환이 적시타 정도만 맞겠지 생각했어요.
그렇죠?
적시타 정도만.
그때까지만 해도 분위기가 KT가 8회 말에 박병호
그렇죠.
그러니까 박병호가 치고
역전 투런.
엄청 웃으셨죠?
저 직관 갔습니다. <laughs>
아, 그럴만합니다.
얼마나 진짜 분위기 짜졌을 거야. 진짜 그때 직관 가셨을 텐데
표정 변화가 다양하셨을 텐데요.
아, 영하 1도에서.
그때 구장에 영하 6도
<laughs>
그러니까 그 추운 날에
그쵸. <laughs>
아, 근데 솔직히 8회 말에 박병호가 홈런 치고서 어떤 느낌 드셨어요?
고생 많으시네요. 네.
정말로?
저 울었어요.
그러니까요.
아,
이게
아,
울만합니다.
맞아요.
진짜 눈물이 <laughs> 탁 났는데 이제 옆에 같이 간 삼성 팬이 있어가지고 좀 때리고
오.
때리고 <laughs> 때리고
<laughs> 이렇게
아, 당신이었으면 <laughs> 더 맞았을 건데.
<laughs>
아
그때 아마 KT 팬분들만 엄청나게 환호했을 테고 LG 팬분들은 빡침의 침묵.
썼는데
그 당시 SNS.
네.
고우석밖에 안 들렸죠.
그렇죠.
고우석이 삐삐삐.
그때 현장에서도 고우석 삐리리 소리가 들렸고 그 당시 SNS 뭐 X라든가 그 스레드 이런데 보통 SNS에서마저도 고우석 염경엽 잘라라는 얘기가 거의 100% 상황이었던 상황이 그때였어요.
자,
그때까지만 해도.
예?
네.
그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됐는데 9회 초
자, 9회 초 가보겠습니다.
투아웃에
투아웃 2차 2명 주자 나갔어요.
투아웃.
네.
그리고 원볼 김재윤의 실투 오지환 빵.
원 깡. 그러니까 이러니까 우리도 황당한 거야 이게. <laughs>
아니
뭘
황당하다고?
이게 왜 황당한 거야?
황당해요?
황당하다고?
자, 정규 시즌이면 몰라. 한국 시리즈잖아요.
그럼요.
<laughs>
다들 소리쳤다고.
아니 어이가 없네 진짜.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제가 LG 팬이었으면 그거 한 100번 봤어요. 계속 계속 돌려봤을 텐데.
아니 저는 지금 돌려봐도 이해가 안 돼요. 이게 도대체.
아니 왜 이게 이해가 안 돼? 어차피.
이게 이해가 돼?
아니 왜냐면 그날 오지환이 수비 실책을 상당히 많이 했고 1, 2차전까지 오지환이 거의 말 그대로 무타점이었어요.
잠깐만.
오케이.
1차전에 문상철이 그랬어요. 맞죠?
그쵸.
네.
1차전에 문상철이 실책을 많이 했다가 그 마지막에 명장이 됐어요.
그쵸. 마지막에.
네.
그쵸.
<laughs>
9회
그리고 사실 박병호도 코시에서 계속 못하다가 김재윤이 끝내기는 아니죠.
그럼요. <laughs>
홈런 안 맞았어도 그날 데일리 MVP는
네.
그쵸? 예,
박병호였어요.
예.
박병호였어도.
박병호였어.
자, 근데
그러니까 이게 오지환이 펑.
오지환이? 뻥.
어? <laughs>
아니 저 정도면은 진짜 의심해봐야 된다니까.
LG 팬인지 LG 팬인지.
LG 팬이야?
너 LG팬 아니지?
<laughs>
너 스파이야? <laughs>
저 정도면 진짜 스파이야.
아니 그러기에는 그냥 그러기에는 너무
이게 한심팬 아니에요? <laughs> 늘 일본 얘기하잖아.
7일
LG가 그러고 물먹은 적을 너무 많이 봐서 그래요. 그 전년, 전전년 그렇게
아니,
KT 팬분 이해 안 가시죠 지금 이거?
하고도 계속 물먹었잖아요. 아니 KT 팬은 이해가 안 가요.
늘 과거 얘기하잖아 얘는.
왜냐면 KT 팬은 그렇게 우승했거든 재작년에.
그쵸. 뭐
그건 무슨 상관이에요?
KT는 그런 상황에서 우승한 팀이에요.
<laughs>
근데 우리는 그럴 때 말아 먹혔다고 유지현 때.
근데 김재윤이 되게 계속 LG한테 약했어요.
그런 거 맞아요.
네, 그래서 딱 그 1, 2로 됐을 때 아, 욕하면서 <laughs> 큰일 났다. 바꿨으면 좋겠다. 근데 이제 바꿀 투수가
없죠.
그쵸.
아
없고
이미 벌써
없어.
사실 그건 김재윤이 끝내야 되는 게 맞는데
플옵에서.
없죠. 네.
네, 그렇게 됐죠.
네.
잣될 것 같았다.
<laughs> 그래서 이제 생각한 게 아, 싸게 남으려고 그러는구나. <laughs>
그러게요.
자, 그리고 맞아.
저걸 보고 누가 데려가겠냐.
근데 삼성이 탁 때려갔지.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 정도면 종열이 형!
<laughs>
좋은 건 줄 알았더니
자, 저번 야구답썰 때 홍복절 외쳤던데 어디 갔어? <laughs>
종열이 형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야, 태극기 갖고 와달라네 어디 있어? <laughs>
아니야 근데 홍준학은 나갔어야 돼.
얘는 얘 형복절이야. <laughs> 아, 잠시만 말씀드릴게요.
<laughs>
얘 형복절이에요.
아, 야!
왜냐면 이영범이 기아 같거든. <laughs>
그러네. 또 두산 팬들 그러네. 이영범이 기아갔네.
잠깐만 우리
이것도 잠시 후에 또 얘기할 거예요.
FA를 이따가 얘기를 하는 걸로 하고, 그래서
네.
자, 정규 시즌이었으면은 찝찝하게 이겼을 거 아니야?
응?
근데 한국 시리즈잖아. 포스트 시즌이었으면은 선발 투수 승이면 뭐 누가 타격이 있는 거면 다 필요 없어.
그쵸.
팀의 승리가 중요한 거죠. 무조건 1순위.
그럼요. 음?
1순위 팀의 승리, 2순위 팀의 승리, 3순위 팀의 승리야.
음?
내가
아, 이거는 진짜 정규 시즌으로 봐야 될 게 아니라니까요, 진짜.
그러니까
그럼요.
예, 오히려 저는 그래서 4차전을 보고 안심했어요. 오히려.
아니야, 무슨 4차전
아유.
저는 3차전 그 홈런에서 분위기가 다 넘어갔다고 생각해요.
보고서도 뭐라 했잖아.
그럼요.
솔직히 거기서
모두가 그 생각을 하는데.
인정합니다.
저희가 이겼으면 6차전, 7차전까지 갔을 거고 어떻게 됐을지
아, 그건 맞아요. 확실히.
이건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KT가 우승할 수도 있죠.
모르는데 그러고 연패가 계속 계속 진 게 그 홈런 하나 때문이라고 전 생각해요.
맞아요. 저도.
저도 3차전에 KT가 이겼다? 그러면 진짜 6, 7차전까지 갔을 거라 봐요.
맞아요. 그러면 6, 7 갔을 거 봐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그거는.
그리고 확실히 야구는 빠따가 맞다. 저희 2차전도 그렇고 3차전도 그렇고 결국 홈런 때문에 물론
네. 맞아요.
아, 그 야구 잡설에서 그 얘기를 했잖아요. 투무새냐 방무새냐.
그쵸.
방무새.
저는 완벽하게
<laughs>
방무새. <laughs>
네.
그렇네요.
방무새가 맞아.
결론은 어쨌든 LG가 3차전에 이겨가지고 4차전에 <laughs>
아니,
4차전은
그렇게
4차전 때도 뭐라고 한 사람이야, 진짜로.
뭐요?
안 그래도 4차전은 안 봤을 것 같고 <laughs> 왠지.
네, 표를 취소를 했죠. 제가 이제 1, 2, 3차전 다 직관을 가고 4, 5차전도 이제 표를 구했었는데 이제 그냥
아.
음.
취소를 했었죠.
아.
진짜 대단하신 거예요. 1, 2, 3차전을 다 갔다?
예.
근데 진짜 그때 LG가 올라왔으니까 티켓팅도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음.
표 구하는 게 억울.
제가 구하지 않았고 지인들이 이제 네,
너무 힘들었을 거예요. 예.
힘들죠, 저건.
다 구해주셨죠.
제가 외담이지만은 제가 싸이 콘서트 몇 번을 성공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싸이
아.
요번에 겨울 콘서트 성공하신 분?
콘서트를 성공했어요, 저도. 근데 성공을 했는데 이번 한국 시리즈는 <laughs> 너무 빡셌어.
아니, 1차전 들어가자마자 벌써 17만 명이 거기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역대급이니까. 네.
나 그 숫자 보자마자 꺼버렸어. <laughs>
아, 나도 그거 보자마자 궁금해서 들어갔는데 보자마자 야, 이거 안 되겠다.
아.
<laughs>
이게 21년 만에 한국 시리즈 진출이다 보니까 LG 팬들이 들고 일어난 거죠.
맞아요. 들고 일어났고
그리고 영화관도 들어가기 정말 힘들었대요.
아,
아, 이번에 CGV에서
CGV 2차전.
네네네네네.
그 증인이 양성훈입니다.
스페셜로 했죠, 예.
아!
아, 아,
그분이 리클라이너 의자 앉고 직관하셨어요. 2차전에.
야.
얼마나 스토리 올렸는지 알아요?
아.
난 다 봤다니까.
자, 근데 그때 그 2차전 비스트 총평 1회부터 핵실험 얼큰하게 하고 그거 꾸역꾸역 틀어막고 겨우 꾸역승하는 LG의 야구는 페넌트레이스 중에서도 나오던 말인 이겨도
<laughs>
그래도 화딱지나고 됐다.
화딱지 나는 야구 그 자체였다.
맞아요.
이거를 페넌트레이스로 보면 안 된다니까.
<laughs>
<laughs>
자,
아, 야구, 아니.
아, 뒷골 땡기네요, 정말.
이기면 다죠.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요.
그
너무 부정적인 생각이 가득해요, 전부 다.
잠깐만.
결국 그래도 그러니까
디테일한 결과는 나중에 나오지 않아요.
그럼요.
이 생각이 결국
5년만 5년이 아니라 10년만 지나보시면 아 그때 행복했지 하시겠죠.
그러니까
내년에 그럴 수 있을까 싶어? 어?
잘한다.
<laughs> 아니 근데 저는 그래도 그런 생각을 언제 했냐? 월즈 때 경험했습니다. LGK LO의 월즈 때.
저희는 지금 야구
아예 다 필요 없고 야구 얘기하고 있잖아.
지금 야구 얘기하고 있잖아. <laughs> 어디서 롤드컵 얘기를 꺼내.
롤드컵 왜 얘기해?
죄송해요. <laughs>
어? 야구 얘기만 합시다.
아니 4차전 때는 이제 KT 팬분 모셔놓고 정말 죄송하긴 하지만 LG가 큰 점수차로 이겼잖아요.
그쵸.
그래놓고도 욕을 하는 사람이라니까 저 사람은?
누구 욕했니? 말해봐. 말해봐!
15대 4로 이겼어요 그때 LG가.
자, 형님 편하게 해주세요. 우리는 다 반박할 준비가 돼 있어요.
그때? 아, 근데 15대 4 때는 제발 이렇게 좀 하지 막 쳤어요.
4차전.
제발 1차전 이렇게 좀 하지 막 쳤어요.
아니야,
정규 시리즈 아니라고 했잖아. 어?
누구 공 못 던져가지고 또 그거 가지고 불시원했다고 또 나 뭐라고 했어.
고우석이 그 아마.
그때
<laughs>
어? 4차전도?
4차전?
4차전이 아마 4점, 저희가 낸 4점 다 LG가 만들어줬을
4차전 고우석 잘 안 나오지 않아?
자, 검색, 검색, 검색 빨리.
거예요.
아무나 검색.
저 핸드폰이 없습니다.
근데
<laughs>
폭투로 저희가 몇 점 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맞아요.
아 맞아.
중간 폭투.
예.
그 4점도 사실 LG가 만들어준 점수였죠.
중간 폭투가 몇 번 있었어요.
저희는 영봉패로 끝날 뻔했는데.
응.
예.
예.
아, 그래서 빡쳤구나. 영몽패를 못해서 빡쳤구나, 내가.
거의 뭐 유영찬 이런 선수지 하지 않나?
맞아.
그래서 보통은 10점 넘어가면 얘기하죠. 그만 쳐라, 나눠 쳐라, 내일 쳐라.
네.
올 시즌 두산이 이랬어요. 우리 <laughs> 두산한테 야씨 내일도 쳐야지. <laughs> 나눠 쳐라 제발. <laughs>
기복이 심하네 두산도.
15대 4였고 6회 KT가 한 점 냈고 8회에 2점 냈고 9회에 1점 냈고.
맞아요.
아마 폭투가 있을 텐데, 그쵸?
네, 그때 폭투 있었어요.
네.
그때 아마, 예.
투수 찾아봐요.
투수 찾아봐요.
그러면
그때 당시에 출전한 투수가 엄상백, 김재윤, 김영현, 김민, 주권, 배제성.
LG 투수를 찾아봐야지.
LG 투수를 찾아야
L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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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G.
폭투니까.
LG는 김윤식, 백승현, 이정용, 이우찬, 최동환, 최원태.
네. 그러면 이우찬과 최동환이 말아먹을 가능성이 높았네요.
아 맞아.
이유찬이었네.
네.
맞아, 이유찬이었다.
맞아.
그때.
이유찬 최동원.
<laughs> 이유찬 폭투.
이유찬 최동원이었어요.
우찬아, 왜 그래? <laughs> 나 그때.
아니
자, 이거는 내년 정규 시즌에 얘기를 해도 돼.
네.
그렇지.
<laughs>
정규 시즌에 이러고 폭투를 했으면은 욕하는 게 이해가 되는데
맞아.
맞아.
한국 시리즈잖아.
그리고 점수차 커.
아니 방금 말씀하셨잖아요.
<laughs>
결과가 증명을 하는 거라고.
무조건 결과죠.
그럼요.
네. 근데
근데 그 와중에 이걸로 욕을 한다고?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이번에는, 그러니까
뭘 아야. <laughs>
근데 그래도 4회 근데 4차전에도 이겼어도 돼. 그래서 지금 약간 덜했어요. 그래도 그게 빡침의 농도가 세진 않았어.
아니 빡쳤다는 게 난 이해가 안 된다니까?
왜 빡쳐야 하나? 그 감정이 왜 생겨? <laughs>
제가 LG 팬이었잖아요. 점수차가 커. 폭투로 실점했잖아. 에이, 한국 시리즈니까 긴장했지.
아니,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경험치 먹였다, 경험치 먹였다.
긴장했지. 한국 시리즈 경험 없었으니까 긴장했겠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년이 생각했겠죠.
그래요. 그러니까 그래도 그러니까 9회 때 그러니 했어요.
그래요?
그래도 아 그래 15점 차니까.
진짜 성욱이 형 데려와서 뭐 맞아야 되나?
<laughs>
아니 지난주에 안 그래도 조경호 선수님 모셔놓고 찹을 한번 때리긴 했거든요?
봤습니다.
아,
더 맞아야 될 것 같죠?
레슬링 해설위원이 있어요. 지금 현재 레슬링 선수한테 찹을 맞았어요.
<laughs> 더 맞아야 될 것 같죠?
가슴팍을 맞았거든요.
<laughs> 가슴팍을 맞았었어요.
그래요.
저 야구 보면서 행복하신 적은 있으시죠?
자,
계속 화가 나시면.
늘 화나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솔직히 이게 내가 왜 화가 났냐면은 96년 때 내가 어렸을 때 LG 대 해태 결승전을 봤고
야, 96년에 해태가 너무 강했던 거지.
96년으로 내려갔다. <laughs>
저는 그때 태어나지도 않았습니다.
97년 LG 대 현대 유니콘스 그때 우리 삼촌하고 우리 삼촌이 현대 팬이었거든요.
96년에
우리 삼촌이 현대 팬하고 우리 아빠 LG 팬이 우리 아버지가 희비가 엇갈리는 걸 동시에 봐서 그래.
한 말씀만 드릴게요. 몇 살이에요?
만 32이에요.
<laughs>
<laughs>
근데 무슨 96년 얘기를 하고 있어.
나보다 오래 봤네?
96년이면 내가 태어났을 텐데.
<laughs>
그리고 2002년에 난 그걸 TV로 봤어요. 1차부터 그걸 다 봤어요. 삼성 대 그거를.
아, 그때 삼성 타선이 너무 좋았잖아.
그니까.
내가 그때부터 삼성 팬이 된 거야.
이승엽, 양준혁, 마연대.
<laughs>
<laughs>
삼성이 그때 너무 좋았어.
그 다음에 TV 틀었는데 이순철이 팀을 말아먹은 거 내 눈으로 보고 있었네.
너무 좋았잖아.
<laughs>
그러고도 김성근은 왜 욕하냐? 어?
<laughs>
말이 안 되잖아.
그 단초 제공한 사람이 김성근이에요.
뭔 소리야?
<laughs>
그 김성근이 SK를 왕조를 만들었잖아.
너
그러니까 더 <laughs>
<laughs>
그러면 선수들이 잘한 거지.
아니 나 진짜
<laughs> 와.
행복한 적이 없었다가 지금 이러니까 지금 당혹스러운 사람이에요.
진짜 늘
자, 응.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팬들한테 뭐야 댓글에 그렇게 욕을 먹는 거야.
그럼.
그래서 댓글 비스트란 별명이 생겼죠. <laughs>
하여튼 근데
아무튼 근데 4차전 그게 이게 좀 당혹스럽긴 한 건 사실이에요.
다
빡치면서도.
와, 나 진짜 돌겠네.
야, 뭐 이렇게 단어 선택을 잘못하냐?
아, 그러니까 단어 선택을 잘못한다가 아니라 이게 아니 내 감정은 그게 맞아요. 왜냐면은 야 얘네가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이런 말밖에 안 나왔어요.
일단 KT 팬분한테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오늘 비스트는 저렇게 얘기하다가 자기 수렁에 빠져가지고 자기가 계속 삽을 파고 자기가 들어갈 때를 찾을 것 같아.
자, 혹시나 유튜브에서 비스트를 비호, 보호해 주실 분들은 알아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의 댓글 충분히 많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굳이 쓰실 필요는 없어요.
쓰실 필요는 없어요. 네.
제가 봤을 때 알바를 써서 찾아봐야 돼. <laughs>
아니야 어차피 아니야 이번에는 근데 그냥 아니 근데 내가
알바 쓸 돈 있니?
또 뭐?
자, 또,
<laughs>
야, 얘 주먹 올라왔다.
괜찮아, 괜찮아.
그냥 아니 5차전 때야 그나마 좀 웃었어요.
<laughs>
확실히.
아, 그건 당연히 다
그 후에
그거 당연히 웃어야지.
웃었고.
이겼으니까.
그때는 LG가 확연히 분위기 넘어왔으니까 LG로. 분위기 넘어올 때니까 진짜. 그래서 LG
근데 저는 근데 진짜 그 1, 2차전 그도 있지만 이상하게 보는 순간 동안 안절부절 못했던 건 사실이에요.
5차전, 아니,
그러니까
그럴 수는 있어.
맞아.
응.
한국 시리즈니까 이게
응.
사실 뭐 정규 시즌이 어차피 다음 경기도 있고 뭐 그 다음 주 경기에 또 이기면 되고 이러긴 하지만 한국 시리즈는 진짜 말 그대로 1919에 희비가 엇갈리는 거니까.
그럼요.
그러다 보니까 LG 팬들 저랑 이제 같은 의견을 가진 분은 없을 거라 생각하지만 그래도 그런 얘기는 있었어요.
맞아.
엘레발 금지. 1차전이 끝나도 엘레발 금지. 2차전이 끝나도 엘레발
아, 그건 맞.
아유, 방심은 금물이지 당연히.
금지. 그러니까
맞아요.
예.
예.
저희 팀 사례 중에 2013년에 그런 사례가 있었어요.
그리고 삼성이 우승했죠.
어쩌면은 LG 팬분들의 마음이 거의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엘레발 금지, 엘레발 금지. 확실하게 우승 콜 뜰 때까지 엘레발 금지.
그렇죠. 이게 오랜만에 진출한 거니까 그런 마음은 있을 수 있는데 이 분위기가 확 올랐잖아. 확 달라졌는데도 그런 마음이 드는 거는 이상한 거야. <laughs>
맞아. 일단은
그러니까 타팀 팬들 이상하게 보는 게 납득이 돼요.
네. 2차전 때 박동원 선수가 다 전환했고 오지환 선수가 또 전환했고
가장 예. 예.
아니 1, 2차전에, 그러니까 1, 2차전, 3차전에 이긴다 이긴다 와를 하다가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준우승, 준우승, 준우승 세 번 당하는 거를 보신 분들만 이 감정을 알 거야.
4차전 5차전에는 완전히 기울어졌고 그랬는데도 왜?
이거는 확실히.
그거를 봤던 분이어도 이해가 안 될 것 같은데?
그때가 옛날이야.
<laughs> 내가 봤을 때는 20년 만에 한국시리즈 진출에 29년 만에 우승이잖아.
그걸 봤던 분이어도 이해가 안 될 것 같아요, 진짜로.
응.
<laughs> 오랫동안 봐신 분이라도 올해만큼은 진짜 기억에 남을 거야.
아니 당신이 60대 어르신이야?
<laughs>
그 정도 마음 아니면 그렇게 마음 갖지 마.
아니
그냥 즐겨.
형님 몇 살이라고요?
<laughs>
만 32세요.
자, LG
예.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그 빗자루 선생님 그 인터뷰 그거 보면서도 그러니까 이게 내가 또 뭔가 감정이입이 되는 거야. 그 왜냐면 그 이전에 달마 선생님이라고 유명한 분이 따로 있었거든요. LG 팬분 중에. 그분이 빗자루를 들고 LG를 꾸준히 직관 오셨던 그 머리 벗겨지는 할아버지 계셨어요. 그분이 그 인터뷰에서 그걸 빗자루를 그 빗자루를 주고 했단 말이 달마 형님한테 이거 이제 떳떳하게 LG 우승했다고 말할 수 있게 됐다라고 해서. 근데 왜냐면 그 달마 형님이 라는 그 달마 할아버지 한 분이 지병으로 돌아가셨거든요. 재작년인가 재작년에.
아.
그러니까 나는 아 이거는 나이 드신 LG 팬분들 더 고통스럽게 하지 말고 우승을 하던 팀을 해체하던 선택을 해라 이것들아 하고.
팀 해체하면은 더 욕먹지.
<laughs> 돈 많은 구단이 뭐하려고 해체하냐고. 응?
롤렉스 하사했잖아요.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어쨌든 해피엔딩으로 끝나서 네.
자,